안녕하십니까. 해남뉴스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40주년을 맞아 해남 군민광장 야외무대에서 5월 문화제가 펼쳐졌습니다. 땅끝 해남에서 타오른 5월 항쟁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5월 문화제는 소속 단체들이 참여해 설장구 길놀이를 시작으로 고정희, 김남주 등 해남 시인들의 5월 시를 노래로 만들어 선보였습니다. 특히 명현관 군수가 문화제에 참여해 5월과 관련한 시를 낭송했습니다. 해남읍교회 신도회와 한살림 해남 참솔 공동체, 해남 여성의 소리는 문화제가 열리는 동안 주먹밥 나눔 행사를 재현했고 땅끝 문학회의 5월 시 시화전도 함께 펼쳐졌습니다. 해남군이 관내 15,000여 세대에 대해 52억 4,820만 원의 전남형 코로나19 긴급생활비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해당 읍면에서 문자 안내를 실시하고 있으며 수령기한은 8월 31일까지입니다. 지급 금액은 1, 2인 가구 30만 원, 3, 4인 가구 40만 원, 5인 이상 가구 50만 원을 해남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전남형 코로나19 긴급생활지원비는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 수준 가구를 대상으로 지급됩니다. 동백장학회가 올해로 창립 30주년을 맞은 가운데 지난 5일 기념식과 장학증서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재단법인 동백장학회는 1989년 소년선도위원 총회에서 장학재단 설립 발의를 하고 이듬해인 1990년 검찰 유관단체로서 전국에서 최초로 공익법인 설립 인가를 받아 출범했습니다. 장학금 수여 대상은 해남지청 관할인 해남과 완도, 진도에 주소를 둔 초중고교생과 지역 출신 대학생으로 이날 수여식에는 198명에게 7,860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한편 동백장학회는 법무부 산하 민간 봉사단체가 통합되면서 현재 190여 명이 활동하며 운영되고 있습니다. 초여름과 가장 잘 어울리는 수국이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현산면 황산리에 있는 포레스트 수목원은 식물학을 전공한 김건영 씨 부부가 5년여에 걸쳐 조성한 곳으로 6만여 평 숲을 따라 사계절 축제가 열립니다. 여름에는 7천여 평 면적에 7천주의 수국이 장관을 이루며 해마다 땅끝 수국축제를 열고 있는데 올해는 지난 10일 시작돼 다음 달 19일까지 이어집니다. 전 세계 100여 종의 희귀 수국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고 인문학이 곁들여진 각종 조형물로 인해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섬마을 주민들의 맑은 물 공급을 위한 오랜 숙원이 해결됐습니다. 해남군은 산이면 금호도 일원 식수난 해소를 위한 광역상수도 배수관로 설치 사업을 준공하고 지난 5일 통수식을 가졌습니다. 금호도 일원은 1993년 금호방조제가 완공되면서 차로 이동이 가능한 섬이 됐지만 상수도가 연결되지 않아 지금까지 매년 식수난을 겪어왔습니다. 이번 배수관로 설치를 통해 금호 산두마을 주민 174세대에 광역상수도가 공급되면서 만성 물 부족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6일 우슬체육공원 내 현충탑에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을 추모하는 제65회 현충일 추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추념식에는 오전 10시에 전국적으로 울리는 사이렌 추명에 맞춰 묵념, 헌화와 분향, 유공자 표창과 추념사 등이 엄숙하고 경건하게 진행됐습니다. 명현관 군수는 선열들의 애국심을 이어받아 지역 발전을 위해 국민들의 안보의식과 국민의 하나된 힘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로 모두 함께 힘을 모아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해남군의 역사와 문화유산을 포함한 정치, 경제, 사회를 집대성한 온라인 지식백과사전인 디지털 해남문화대전 사이트가 개통됐습니다. 디지털 해남문화대전 해남향토문화백과는 해남군의 지리, 역사, 문화유산, 성씨, 인물 등 9개 분야 1322개 항목으로 구성됐습니다. 또한 강강술래를 지키는 해남 사람들, 공룡이 뛰어놀던 것 해남 우항리 공룡 화석지 등 20가지의 특별한 이야기도 포함됐습니다. 디지털 해남문화대전은 해남군 홈페이지와 포털사이트, 유튜브 등에서 디지털 해남문화대전을 검색하면 관련 컨텐츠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지난 12일 문화예술회관 다목적실에서 청년정책협의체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청년정책협의체는 해남군 청년발전기본조례에 의해 운영하고 있는 소통과 참여를 위한 플랫폼으로 다양한 직업군에 있는 지역 청년 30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날 참석한 청년정책협의체 위원들은 주변에서 겪고 있는 청년들의 애로사항 등 실질적인 정책 수요자의 생생한 목소리를 군에 전달하는 한편 그간 자체 분과회의에서 나누었던 의견들을 모아 전달했습니다. 해남군이 지난 9일 오후 문화예술회관에서 해남군민 200여 명을 대상으로 지진재난 대응 군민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최근 해남 지역에서 잇따라 발생한 지진과 관련해 주민 불안감을 해소하고 신속한 대응 체계를 만들기 위해 실시했습니다. 특히 지진 전문가 회의에서 해남 지진 발생 분석 결과를 공유하고 지진 통보 시스템의 체계와 지진재난 대처 방법 등 안전한 지진재난 대응에 관한 의견을 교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해남군은 지난 12일 군 공직자 청렴 마인드 향상을 위한 공직자 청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청렴 교육 전문 강사로 활동 중인 이영만 전라남도 청렴지원관을 초빙해 공직자들이 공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지켜야 되는 공무원 행동 강령에 대해 사례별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